크림 제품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크림 같은 경우는 로션 쓰시는 분들 중에서도 우리 아이들 중에서도요, 굉장한 다양한 피부 타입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유달리 건조한 친구들, 어, 유달리 좀 힘들어하는 친구들, 어른 중에서도 건조함이 유달리 심한 분들은 크림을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자, 이 크림 같은 경우는 튜브 형태로 만들어 드렸고요. 자, 제일 중요한 거 크림 끈적이지 않고 산뜻합니다. 끈적이지 않는다는 게 키포인트고요. 아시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던 뭐 더마테스트, 비건 인증, 이더블유지 그린 거 저희 다 동일하게 들어갔고요. 마찬가지로 시어버터, 스쿠알란, 보호막, 수분 공급 잘 될 수 있도록 식물 성분으로 같이 챙겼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구칠님께서 크림 진짜 추천이라고 해주셨는데 이게 뭐 로, 그러니까 여름이 오면 아무래도 크림 사용량이 조금 줄기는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들 중에서도, 왜냐면 어른도 여, 뭐 다양한 피부 타입 있잖아요. 그런 분들 중에서도 건조하신 분들 있어. 진짜 속건조, 당기는 느낌. 아이들은 건조하면 어때요? 긁어요. 간지러움 많이. 그러니까 여름인데 분명히 지금 이렇게 수분감이 낭창낭창한데 우리 아이들이 이유 없이 자꾸 피부를 긁어요. 건조해서 그런 거예요. 그런 친구들은 피부 타입 자체가 좀 건조한 친구들이거든요. 그럴 때는 로션만으로는 우리 아이들 수분감을 잡기는 약간 모자르다. 그럴 때 바로 크림으로 들어오시면 좋고요. 자, 이게 임산, 임신 초부터, 정꿀님께서도 임신 초부터 로션 크림 늘 쓰신다고 했는데 특히 임산부들 같은 경우는 뭐 신경 써야 돼요? 건조함 진짜 신경 써야 돼요. 왜냐? 배가 점점 나오면서 피부가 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분감 좋은 거, 고보습 무조건 챙겨야 되고 여름철에도 이렇게 수분감 있을 때도 오일 같은 거 꾹 꾸준히 발라주시잖아요. 그럴 때 미리 사셔가지고 우리 아이 발라주기 전에 내가 먼저 몸으로 배 많이 발라주시고 이러면은 어 지금 마루 엄마님께서도 튼셀 크림으로도 좋을까요? 라고 해주시는데 저는 뭐 추천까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쓰시면 확실히 일반 로션이랑 다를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왜냐? 진짜 고보습이거든요. 제가 실제로 지금 제형을 좀 보여드릴 건데 이게 얼마나 꾸덕하냐면요. 자, 보세요. 우와. 지금 이렇게 짰을 때 이 모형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잠시만, 제가 이거를 잘 보이게 이렇게. 지금 짠 그대로, 짠 그대로 지금 이렇게, 그냥 이렇게도. 어, 이거 약간 치약 같죠? <laughs> 근데 이렇게 꾸덕꾸덕한데 사실 크림을 잘 안 챙겨 바르시는 분들 중에서 가장 큰 이유는요. 아, 끈적끈적할 거 아니야? 야, 이렇게 꾸덕한데 바르면은 끈적끈적해가지고 와, 애기 만질 때마다 끈적거리고 막 애기 머리카락 다 달라붙고 뭐 이런 거 아니야? 아, 안 그래도 더운 여름 크림까지 꾸덕하면 너무 힘든데 끈적거리면 너무 힘든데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살짝 제가 이렇게 딱 잡아서 제가 발라볼게요. 이게 저희 크림을 진짜 사랑 많이 받는 이유가 이렇게 꾸덕하고 수분감 다 지켜줄 수 있는데 발랐을 때 흡수가 진짜 빨라요. 우선 이렇게 바르자마자 제 체온 있잖아요. 체온과 함께 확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들면서 보시면은 이 수분감만 보이지, 야 이게 뭐 피부를 겉도네 뭐 이런 느낌 안 드시죠? 그쵸? 자, 다시 한번 발라볼게요. 이번엔 반대쪽 손등으로 제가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크림 처음에는 엄청 꾸덕해요. 아까 짠 거 보셨잖아요. 제형이 이런 제형이거든요. 근데 피부에 닿으면은 제 피부의 온도가 있죠, 여러분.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게 발려요. 딱 피부에 발리는 순간은 부드럽게 발리고, 지금도 어쩌면 저는 느낌이 오히려 로션보다 흡수가 더 빠른 느낌이 약간 들기도 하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뭐 크림 뭐 어디 부위만 뭐 어디만 바르는 거예요? 뭐, 뭐 목에만 발라요? 팔에만 발라요? 아니요. 건조하신 분들은 어디 부위만 건조하신 게 아니잖아요. 전신 다 가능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얼굴부터 팔, 다리 다 필요 없어요. 근데 이렇게 꾸덕한데 발렸을 때의 촉촉함, 그리고 중요한 거, 끈적이지가 않아요. 끈적이지가 않아요. 여름철에 크림 발랐는데 끈적여 너무 스트레스 받죠? 상상만 해도 힘들지 않아요? <laughs> 그런데 저희 크림은 수분감은 잘 챙겼고 흡수가 빠르지 끈적이지는 않다는 거. 마루 엄마님께서도 바르고 나서 옷 입히는데 옷 끈, 애들 막 바디수트 입혀야 되는데 끈적거려서 바디수트가 안 입혀. 그럼 애들 짜증내기 시작하는데 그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점. 구칠님도 애기가 바르고 남은 거 제가 쓱쓱 발라요 하시는데 오늘 애기가 쓰고 남은 거 바르시지 마시고요. 구칠님 원 플러스 원으로 가져가셔서 애기 거 내 거 같이 바르세요. <laughs> 그러시면 딱 좋지. 그리고 이거는 신랑이 발라도 되고요. 그냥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냥 우리 가족, 가족 워시, 가족 로션, 가족 크림이라고. 특히나 아이 둘 이상 있으신 분들은 신생아용 거 따로, 우리 큰아이 거 따로 이렇게 해놓고 나면 집에 짐만 늘어나는데, 사실 오늘 퓨어루 제품 가져가시면은 신생아부터 뭐 첫째까지, 엄마까지, 아빠까지 다 쓰셔도 되기 때문에 뭐 따로따로 구비해 두시지 마시고 그냥 한 번에 다 가져가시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 튜브 형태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노는데, 우리 아이들 중에서도 이제 점점 크다 보면 구강기가 오죠. 뭐 아무거나 닥치는 대로 입에 넣는 그 시기가 와요. 근데 자, 로션 발라주고 옷 입히고서는 잠깐 정리한다고 뒤돌아오고 딱 봤는데 어떻게 아기가 이거 막 빨고 있어요. 냠냠냠냠. 어떻게? 아니 이거 잉크 어떻게? 안 돼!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요 소재 자체도 우리 아이가 혹시라도 입에 넣을 수 있는 그 상황까지 다 배려를 해서 케찹, 마요네즈에 사용되는 튜브도 썼고요. 코팅도 왜 애기가 한번 쪽 빨아가지고 했는데 여기가 지워졌어. 엄마 마음 어때요? 난리 나죠? 잉크가 지금 몸 안에 들어가서 큰일 나죠? <laughs> 그런데 코팅도 벗겨지지 않게 열 처리까지 했기 때문에 뭐 그러지 않는 게 최선이겠죠. 우리 아이가 입에 넣지 않는 게 최선이겠지만은 행여나 입에 넣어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요미까밍님 기다리던 퓨어루 첫아가라서 잘 써볼게요 해주시면서 구매 인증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고, 첫아기이신 분들은 진짜 우리 아기 거 준비할 때 보통 신경 쓰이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처음 아기를 낳았으니까 아니 우리 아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때묻지 않은 이 순수한 아기에게 어떤 걸 발라줘야 되지? 괜찮을까? 건들기도 부서질 것 같은 우리 아기 한테 쓰는 로션이다 보니까 진짜 신경 많이 쓰실 텐데, 뭐 다른 제품도 많지만은 특히나 저희 퓨어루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브랜드 대상 일 위, 누적 판매 건수 십이만 건, 리뷰 수만 해도 삼만 건입니다. 이렇게 수도 없이 쌓인 누적 판매수, 리뷰 수만 해도요 여러분 제품력이 보이는 거예요. 이미 내가 쓰기 전에 내 앞서 우리 육아맘 선배들이 많이 쓴 제품이라고요. 그런데 지금까지 와서 지금도 사랑을 받고 있다? 그러면 내가 우선 믿고 가야 된다. 육아맘, 육아 제품은요, 특히나 로션 이런 거는요, 웬만해서 우리 엄마들 마음에 들기가 힘들어요. 왜냐면은 아기들 피부 타입도 워낙 제각각이라서 모든 아이들한테 고루 잘 맞는 제품이 정말 드물거든요. 왜냐면 저 집 아기는 괜찮았는데 우리 집 아기한테 아닐 수가 있거든요. 근데 모든 웬만한 아이들한테 두루두루 우리 엄마들한테 사랑을 받는다는 거는 진짜 성분이 좋고 정말 순하지 않고는, 그런 게 만족되지 않고서는 이렇게 두루두루 사랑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사랑받는 퓨어루 성분 순한 거 아시죠? 다시 한번 인증서 얘기해 드릴게요, 여러분. 저희 모든 제품 워시, 로션, 크림, 수딩젤 할 것 없이 동일하게 더마 테스트 excellent 등급 받았어요. 더마테스트 excellent 최고 등급 받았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비건 인증원에서 비건 인증까지 식물성 원료만 썼기 때문에 비건 인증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보고 들어오신 저희 맘가이드에서도요, A 등급 받았다는 점, 클린베이비 획득했다는 점, 요것만 보셔도 우리 엄마들의 신뢰가 어느 정도인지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다시 한번 중간에 이벤트 구매